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야입니다. 자, 가정교사 히트맨 리본 즐겜들하고 계신가요, 여러분들? 자, 이번 컨텐츠는요, 제가 십 회 뽑기권으로 여기 보이는 것처럼 이케다 마사노리라는 캐릭터를 뽑았는데, 와, 생각보다 진짜 괜찮아요. 자, 그래서 십 회 뽑기권 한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블 에스알이 나올지 모르겠지만은, 자, 기본 보급에서 요 캐릭 아까 뽑았거든요. 이번에는 기간 한정 보급으로 미래편 더블 에스알 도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나올지. 자, 고! 자, 가자! 제발! 과연! 스킵! 아하. 자, 그래, 나쁘지 않아. 우선 여기 보시면은 이십오 개라고 나와져 있는 거는요, 기본 조각이 아니라 완전형 캐릭터가 나왔는데 가지고 있기 때문에 조각으로 나온 걸로 확인이 되네요. 제가 이 성까지 성장을 해놨고요. 방금 조각을 얻었기 때문에 삼 성까지 한번 올려보도록 하죠. 자, 요렇게 되면은 추력도 조금 더 오르겠죠. 오! 네 번째 일반 공격이 구십에서 백십오로 올라간다라는 거. 자, 그런데 제가 잘 몰랐거든요, 여러분들. 근데 요 캐릭터 옆에 보면은, 자, 브이아이피가 있더라고요. 쭉 가봤더니 보스 등급이라고 그래가지고 십오 혜택까지 나와져 있습니다. 아, 좋은 아이피를 가지고 왜 요런 느낌으로 게임을 만드는지 모르겠지만은 요게 돈이 되긴 하나봐요, 여러분들. 최강의 전투라는 부분이 오픈됩니다. 뭐 투기장에 관련된 부분은 자동으로 되더라고요. 티어 시스템으로 올라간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초보부터 엘리트, 달인, 마스터, 그랜드마스터, 레전드까지 나와져 있습니다. 각각의 보상도 나와져 있죠, 여러분들. 자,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 투력으로 한번 도전해 볼게요. 자, 매칭이 잡히고요. 자, 등급은 똑같아요. 십이 레벨. 제가 새로 뽑은 캐릭 있죠, 여러분들. 아, 이 캐릭이 생각보다 진짜 좋더라고. 아무리 좋아도 상대방이 잘하면 어쩔 수 없죠. 자, 그리고 이 게임의 장점이 뭐냐면은 한 번 걸리면 빠져나올 수가 없어. 단점이 될 수도 있어요. 자, 여기서 한번 얼려주고 때려준 다음에 스킬 이빠이 써주고 바로 캐릭터 바꿉니다. 초기화가 돼요, 캐릭터가. 여기서 때려주면 <laughs> 꼼짝도 못해. 그리고 이걸 꾹 눌러주면 떨어지지가 않아, 여러분들. 이 캐릭이 대박이야. 또 한번 피해주고 이렇게 또 때려주고 <laughs> 계속해서 평타 치면은 안 떨어져. 요런 느낌. 그리고 또 필살기 쓰면은, 와, 이 캐릭 진짜 피브이피에서는 대박이야, 여러분들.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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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타. 야, 이러면은 전의가 상실될 것 같아. 야, 여기서 평타가 <laughs> 끝나죠, 여러분들. 무한은 아니야. 그다 딱 떨어질 때 또 필살기 <laughs> 쓰면 돼요. 아, 이거 너무 미안하네. 거의 좌절할 것 같은데. 여기서 필살기. <laughs> 그리고 나서 또 가까이 가서 평타. 야, 이거 무슨 사기 아닙니까? 또 스킬 써주고. 나 접어버릴 것 같은데, 이런 느낌이면은. 한 명 다이 됐죠. 자, 잘 피하면 돼요, 여러분들. 피한 다음에 스킬 한 방이면 돼. 너 걸렸다. <laughs> 자, 이렇게. 야, 이 캐릭 진짜 다른 캐릭도 그럴지 모르겠지만 이 캐릭은 진짜 미친 것 같아. 이러다가요, 또 필살기 다 찼죠. 또 써주면 돼.
아, 이 캐릭 진짜 괜찮아. 또 가까이 가서 때려주고 스킬 한방 쏴주고 또 안 떨어지게 계속 쏴주고. 여러분들 이 캐릭 꼭 뽑으세요. 자, 필살기. <laughs> 야, 이러면 또 끝났잖아 너. 자, 캐릭터 바꿔줍니다 여러분들. <laughs> 또 이 캐릭 나와가지고 한번 써주고. <laughs> 이거 뭐야. 아, 너무 미안하잖아. 좀 사기 아닙니까 이 캐릭? 자, 이렇게 해서 좀 어렵지 않게 전투 승리를 했어요. 자, 초보 이 단계로 올라왔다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생각보다 피브이피 재밌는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 한번 당하면 짜증은 나겠지만은 요런 느낌으로 진행된다라는 거. 다음 시간에 좀 더 다양한 내용으로 또 한번 소통해 보도록 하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빠이염.